제 신학교 동기들 중에는 해외에서 오랫동안 선교사로 수고하고 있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사실 해외에서는 생존하는 것조차 쉽지 않습니다. 그런 데서 복음을 전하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특히 선교가 법적으로 금지되어 있는 나라들도 있습니다. 중국도 그런 나라 중 하나인데요. 중국에서 활동하던 동기 선교사들은 거의 다 추방되었는데요. 그런데 그런 중에도 중국에 남아서 몰래 선교 활동을 계속하는 친구가 하나 있습니다. 또 중국에서 추방된 동기 하나는 지금 마다가스카르라는 이 섬 나라에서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 중에는 이 마다가스카르라는 이름을 처음 들어본 분들, 분도 계실 겁니다. 어떤 친구는 아프리카의 한 시골에서, 또 어떤 친구는 아마존강 유역의 한 밀림에서, 또 어떤 친구는 지난번에 지진이 난 터키의 한 시골에서 그곳 사람들과 똑같은 방식으로 살면서 거의 이십여 년 동안 한결같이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좀 더 편하게 또 좀 더 주목받으면서 살 수 있는, 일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도 그것을 마다하고 아주 굳, 굳게 그 선교 현장을 지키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이제 그런 친구들을 생각하면 저 자신이 초라해지고 또 부끄럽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제 동기들뿐만이 아닙니다. 사실 교회가 생긴 이래 지금까지 그리고 전 세계에서 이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 신실한 그리스도인들이 끊임없이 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온 세계로 또 세계의 모든 영역으로 중단되지 않고 전파되고 있습니다. 우리들 역시 개인적으로 또는 교회적으로 부족하지만 이런 복음 전파의 사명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이런 선교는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아름답게 완성하실 때까지 계속되어야 합니다. 특히 오늘 우리 시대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지난주에 말씀드린 대로 사람이 아니라 파괴되고 더러워지고 죽어가는 우리 다른 피조물들에게 복음을 전파하는 사명이 주어져 있습니다. 이 일이 아주 어려운 일이지만 우리가 이 일을 꼭 해야 합니다.
우리는 요즘 사도행전을 계속 묵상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은 성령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감동시켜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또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가면서 복음을 전파하게 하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베드로가 이방인 고넬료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건을 계기로 복음이 온 세계로 확산되었다는 것을 묵상했습니다. 어, 당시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예루살렘이나 유대 지역 또는 자기 고향을 떠나서 낯선 땅으로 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당시 그리스도인들 중에는 갈릴리 출신들이 많았는데요. 갈릴리에 머문 사람들은 거의 없을 정도였습니다. 이렇게 고향을 떠나서 온 세계를 떠돌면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 중 하나가 바로 이 사도 바울이라는 사람입니다. 사도행전 후반부는 이 사도 바울의 세 차례에 걸친 전도 여행, 그리고 로마로 가는 여행을 기록한 말씀입니다. 이 사도 바울은 어느 한 곳에 정착하지 않고 이렇게 끊임없이 이동하면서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은 사도 바울이 제삼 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을 향해서 가는 길에 일어난 일입니다. 오늘 본문 앞에 있는 사도행전 십구 장을 보면 사도 바울이 에베소라는 도시에서 복음을 전하는 이야기입니다. 사도 바울이 세 차례 전도 여행을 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사도 바울의 세 번째 제삼 차 전도 여행의 중심지가 바로 이 에베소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에베소에 이 년 삼 개월 동안, 비교적 오랫동안 이 에베소에 머물면서 성경을 열심히 가르치고 또 예수님의 이름으로 병든 사람을 고치고 귀신을 몰아냈습니다. 이제 그런 결과 에베소 전체가 하나님 말씀으로 아주 크게 변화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사도 바울은 이 에베소를 떠나기로 결심을 합니다. 에베소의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도시 전체가 변화되기 시작해서 사도 바울 입장에서는 이제 그동안 자기가 수고한 그 노력의 결실을 많이 거둘 수 있는 기회가 찾아왔습니다만, 사도 바울은 이 에베소에 미련을 두지 않고 다른 곳으로 떠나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일 절을 보면 사도 바울은 이전에 복음을 전했던 유럽에 있는 이 마게도냐 지방, 거기에는 이제 빌립보, 데살로니가, 베레아 이런 도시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가야 지방, 여기에는 이제 아덴, 고린도 이런 도시들이 있습니다. 이제 그런 유럽에 있는 도시들을 돌아보고 이제 그 후에 예루살렘으로 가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궁극적인 목표는 예루살렘이 아니고 로마입니다. 사도 바울은 예루살렘을 거쳐 당시 세계의 중심지인 로마로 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또 끝이 아닙니다. 이 사도행전 로마서 십오 장을 보면 사도 바울은 이 로마 교회의 도움을 받아서 당시 세계의 끝으로 알려진 이 서바나라는 곳으로, 오늘날 스페인이라는 곳으로 가려고 하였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은 사도 바울이 어느 한 곳에 정착하지 않고 이렇게 나그네처럼 끊임없이 이동하면서 복음을 전하게 된 그 동기를 우리에게 잘 말해줍니다. 오늘 본문은 바울이 에베소 교회의 지도자들에게 남긴 유언 같은 말씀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사도 바울은 에베소를 떠나서 다른 지역으로 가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결심대로 에베소를 떠나서 이제 이 유럽 지역의 마게도냐 지방으로 갔습니다. 그 후에 이제 사도 바울은 다시 에베소를 거쳐서 예루살렘으로 가려고 했습니다만 이제 사정이 여의치 않아서 에베소에 가지 않고 대신에 오늘 본문 십칠 절에 나오는 대로 사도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장로들을 자기가 머물고 있던 밀레도라는 곳으로 오게 하였습니다. 이 성경에 장로라는 단어가 자주 등장하는데요. 이 성경에 나오는 장로는 오늘날 일반적인 장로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이 당시의 장로는 일정한 지역에 머물면서 신자들을 돌보는 목회자입니다. 오늘날 목사와 같은 그런 직책입니다. 사도 바울은 당시 에베소라는 아주 큰 도시인데요. 그 큰 도시 여러 지역에서 회중들을 돌보고 있는 이 장로들, 목회자들을 밀레도로 오게 해서 그들에게 이 에베소의 그리스도인들을 잘 돌봐달라라고 이제 부탁을 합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하는 말이 오늘 본문에 이제 나와 있는데, 오늘 본문 앞부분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에서 사도 바울은 자기가 에베소에서 정말 충성스럽게 일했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이후에 있는 이십팔 절 이하 말씀은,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서 온 그 장로들에게 에베소의 성도들을 잘 돌보아 달라고 아주 간절하게 부탁을 합니다.
오늘 우리가 주로 묵상할 구절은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인데요. 여기를 보면 바울이 에베소를 떠나게 된 그 이유를 우리에게 잘 말해줍니다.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말씀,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환-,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사도 바울은 성령에 매여서 예루살렘으로 간다 라고 하였습니다. 성령 하나님이 바로 우리 사도 바울의 인생을 이끄는 가장 강한 힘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 사람들은 욕심에 매여서 살아갑니다. 욕심에 이끌려서 살아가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재물이나 명예나 육체적인 쾌락, 이런 것을 얻고자 하는 욕심에 따라서 사람들이 이동하고 움직입니다. 만약 사도 바울이 그러한 사람이었더라면 그는 에베소를 떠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에베소에서 그가 이루어 놓은 일이 너무나 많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에베소에서 많은 사람들의 존경과 대접을 받으며 편하게 살 수 있었습니다. 오늘날 일부 타락한 목회자들처럼 앞서 언급한 장로들 또는 목회자들을 자기 부하처럼 부리며 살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런 욕심에 얽매이지 않고 성령에 얽매여서 성령님께서 인도하시는 예루살렘으로 갑니다. 예루살렘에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고 심지어 그곳에 결박과 환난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사도 바울이 그곳으로 갑니다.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에 나오는 이 사도 바울의 말은 그대로 실현됩니다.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에 도착하자마자 그는 체포되고 결박을 당하고 유대인들에게 테러를 당해 죽을 위기도 맞이하였습니다. 이십사 절을 보면 사도 바울이 그런 위험을 기꺼이 감수하겠다는 이런 사도 바울의 다짐이 나옵니다. 이십사 절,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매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사도 바울은 자기의 생명을 바쳐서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전하겠다고 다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기의 생명보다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더 소중하게 여겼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오직 성령에 매여서 그리고 성령님에게 이끌려서 아주 위험한 곳으로 나아갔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 사람들은 좀 더 좋은 곳으로 가서 살고 싶어 합니다. 좀 더 좋은 학교로 가고 싶은 욕심, 좀 더 좋은 직장으로 가고 싶은 욕심, 좀 더 좋은 집으로 이사하고 싶은 욕심, 좀 더 좋은 지역으로 가고 싶어하는 욕심. 이런 욕심들이 우리 인생을 이끌어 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심지어 저 같은 목회자들 역시 좀 더 좋은 조건에서 목회하고 싶은 욕심에 이끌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회중이 많은 큰 교회에서 목회하기 위해서 본래 목회하던 작은 교회를 떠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 또 다양한 분야의 사람들이 성령에 이끌리지 않고 어떤 복음 전파의 사명보다는 자기 욕심을 채우는 일을 더 열심히 하다 보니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 복음이 제대로 전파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 결과 우리가 사는 이 세계, 특별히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창조하신 이 피조물들이 더러워지고 파괴되고 고생하고 죽어가고 있습니다. 만약에 복음을 전파하는 것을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은 하나도 없고 온통 욕심을 채우는 일에만 관심을 두는 사람들 뿐이라면 여러분, 이 세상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런 세상에는 정말 소망이 없습니다. 성령에 매이지 않고 그냥 자기 욕심에 매여 사는 사람들 뿐이라면 이 세상의 미래는 어둠과 죽음뿐입니다. 이러한 시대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우리도 사도 바울처럼 성령에 매여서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우리의 목숨, 우리의 생존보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더 소중하게 여기고 살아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성령에 매여서 좀 더 위험한 곳으로, 좀 더 불편한 곳으로 나아가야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우리 시대의 일반적인 사람들은 욕심에 이끌려서 좀 더 좋은 여건을 찾아다닙니다. 예를 들면 우리는 좀 더 넓은 집, 좀 더 화려한 집, 좀 더 안락하고 편안한 집으로 이사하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그런 욕심이 강하다 보니까 수십억 또는 수백억짜리 집이 있습니다. 네, 우리나라에도 뭐 백억이 넘는 집, 수백억이 되는 그런 집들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런 집들의 관리비가 얼마나 많이 나오는 줄 아십니까?
큰 단독주택의 경우에는 한 달 전기요금만 수천만 원이 나오는 일이 있습니다. 고급 아파트의 경우에는 한 달 전기요금이 수백만 원씩 나옵니다. 이 크고 화려한 집을 관리하고 유지하려면 엄청난 에너지가 소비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런 에너지 소비 때문에 전기를 많이 생산해야 하고 전기를 생산하는 과정에서 엄청난 환경 파괴가 일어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욕심에 이끌려서 크고 화려하고 안락한 집에서 살고 싶어하고 또 그런 욕심을 충족시켜주면서 돈을 벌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우리나라 또 온 세계의 이 에너지 사용량이 급증했습니다. 백 년 전, 이백 년 전에 비하면 수천 배, 수만 배의 전기를 지금 쓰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석유와 석탄 같은 이런 화석 연료를 사용해서 전기를 만들어냈고 그로 인해서 발생하는 온갖 더러운 쓰레기, 더러운 물과 더러운 연기 때문에 이 지구의 물과 땅과 공기, 공기가 다 더러워졌습니다. 특히 이 화석 연료를 태울 때 발생하는 이산화탄소를 비롯한 온실가스 때문에 이 지구의 기온이 점점 올라가고 있습니다. 요즘 우리들이 오월부터 이렇게 반팔을 입고 여름 날씨를 경험하고 있는 것도 바로 이런 요인 때문입니다. 벌써부터 올여름에 찾아올 이 폭염과 폭우를 걱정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러다가는 우리 지구가 사람이 살 수 없는 환경이 되어서 이삼십 년 안에 인류가 멸종할 수도 있다는 아주 이런 우울한 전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크고 화려하고 안락한 곳에 살고 싶어하는 욕망을 따라 살다 보니까 이렇게 인류 전체가 멸종할 수도 있는 이런 아주 위험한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이런 현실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앞서 묵상한 대로 사도 바울은 성령에 매여서 위험한 곳으로 갔습니다. 사도 바울은 화려하고 안락한 곳이 아니라 불편하고 위험한 곳으로 갔습니다. 오늘 우리도 사도 바울처럼 성령에 매여서 위험하고 불편한 생활을 감수해야 하겠습니다. 에너지가 많이 소모되는 크고 화려하고 안락한 집에서 살기보다는 에너지가 적게 소모되는 아주 작고 누추하고 불편한 집에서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전기나 수도나 가스를 많이 사용하면서 편안하고 화려하게 살기보다는 그런 전기나 수도나 가스를 적게 사용하면서 가난하고 소박하고 불편하게 살아야 합니다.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갖고 싶은 거 다 갖고 마음껏 욕심을 채운다고 해서 우리가 좋은 인생을 살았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 지구상의 인류가 다 멸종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렇게 욕심만 채우는 인생은 아주 부끄러운 인생이고 그런 인생은 우리가 하루속히 중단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전하는 인생이야말로 가장 좋은 인생입니다. 우리들은 성령에 매여서 불편과 위험을 감수하고 소박하고 가난하게 살기를 힘써야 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면서 지금 우리가 사는 세계가 큰 위기에 처했다는 사실들을 우리 사람들에게 널리 알려야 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삶으로 위기에 처한 우리 지구를 구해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당신, 우리 각 사람이 져야 할 십자가를 지고 당신을 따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우리 시대에 우리가, 우리가 져야 할 십자가가 무엇이겠습니까? 저는 그것은 바로 이 가난과 불편하고 소박한 삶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십자가를 지고 우리가 예수님처럼 고난과 죽음의 길을 갈 때 우리를 통해 이 세상이 다시 살아나는 길이 열리게 될 것입니다. 가난하고 불편하게 사는 것이 이 세상을 살리는 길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성령에 매여서 욕심을 물리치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어리석은 우리 사람들이 욕심에 얽매여서 풍요롭고 화려한 삶을 추구하느라 이 세상은 더러워지고 파괴되고 우리 인류의 미래는 어둠과 절망으로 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단지 크고 화려하고 안락한 곳으로 가려 애쓰지 않게 하옵소서. 인류의 욕심 때문에 주님이 창조하신 피조물들이 죽어가고 있는 현실을 직시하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위험하고 불편하고 가난한 삶을 선택하게 하옵소서. 우리가 오직 성령에 매여 욕심을 물리치고 소박하고 거룩한 삶을 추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처럼 십자가를 지고 살게 하옵소서. 그러한 삶으로 이 시대의 문제를 드러내고 또한 세상이 나아갈 길을 보여주고 생명의 복음을 전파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